오늘은 6월 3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3일 동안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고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들을 마음에 받고 새롭게 결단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모두들 평안하셨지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오심과 구약성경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이나 선지자들이란 구약성경 전체를 지칭하는 전통적인 유대교적인 표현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은 그 당시 유대인들의 눈에는 예수님의 율법 해석이 율법을 거부하시는 것처럼 비춰졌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신 것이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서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을 허락하신 일 등을 보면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은 율법을 거부하는 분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로 인해서 바리새인과 예수님이 논쟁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두 차례나 반복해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장 22절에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삶과 사역은 구약 성경의 예언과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구약의 말씀을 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는 표현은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이라는 말씀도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이 목적하신 모든 것이 완성될 때까지 자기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 지속적으로 유효할 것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에서 1.1획은 가장 작은 문자라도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글자 하나, 작은 점 하나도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드러날 것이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예수님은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유대 랍비들은 구약 성경의 가벼운 계명과 무거운 계명을 구분했습니다. 이 둘 다 순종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구약 성경이 심지어 1.1획까지 하나님의 뜻과 타당한 표현이기에 예수님은 계명의 작은 것에서부터 가장 큰 계명에 이르기까지 이 모두를 순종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누구 못지않게 철저하고 열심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인간에게 행해야 하는 계명에 대해서는 무시해버렸습니다. 즉 사람의 인권이나 삶에는 무관심했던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거나 어떤 사람을 위기에서 고쳐주셨을 때 그들은 사람의 병이 낫거나 위기에서 건져진 것에 관심이 없고 다만 안식일을 범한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정죄했습니다.
오늘날도 그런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너무나 열심인데 사람의 일에는 무관심하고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경배했지만 동시에 죄인의 친구요 창녀와 병든 자의 친구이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인간을 사랑해야 하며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만큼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아야 하는 것이 율법의 요구입니다. 큰 계명뿐만 아니라 작은 계명까지도 지키고 행하는 사람, 그리고 구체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이것을 말해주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19절에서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키고 가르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율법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축복하는 사람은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듣고 이를 행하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설교를 마치시고 말씀하시기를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며 내 말을 듣고 행치 않는 사람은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율법의 작은 계명 하나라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지키는 자가 큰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님들은 우리는 지금 신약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구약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잘 읽지 않고 신약 성경만 읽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잘못된 태도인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약 성경은 구약 성경 속에 감추어져 있고 구약 성경은 신약 성경 속에서 드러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구약 성경 안에 신약 성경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은 신약 성경에 있는 내용을 미리 예언하고 예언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 가면 구약 성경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구약 성경을 배경으로 하지 않고는 신약 성경이 해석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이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있는 율법과 선지자의 예언을 완전케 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제자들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요구하시는 의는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엄격한 종교 집단의 무리들이었습니다. 서기관들은 구약 율법에 능통하며 구약의 구전에 해박한 지식을 가진 일종의 율법 해석자요 교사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율법사라고 불리기도 하고 랍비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성별된 자로서 율법과 구전된 조상들의 모든 전통을 엄격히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철저히 순종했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그들의 행위는 어느 누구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로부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보다 더 우수한 의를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서기관들보다 더 나은 의라고 하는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의 의입니다. 즉 믿음으로 얻는 의입니다. 믿음은 자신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랑할 만한 공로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직 예수님만 믿겠습니다. 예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만 붙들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믿음을 갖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크게 잘못한 것이 없이 양심적인 으로 이 세상을 살아왔다고 은근히 자부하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척하지만 진실한 믿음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믿음은 완전히 자기를 포기하고 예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이와 같이 예수님만 전적으로 붙들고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가겠다고 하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들은 자기를 부정하기는커녕 성전에 가서 자기를 자랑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토색하지 않습니다. 간음하지도 않습니다. 사기를 치지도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악하게 살지 아니한 것을 감사합니다. 저는 안식일을 철저히 지킵니다. 저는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합니다. 저는 십일조를 꼬박꼬박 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자랑하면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 기도를 듣는 사람들은 야, 저 사람이야말로 천국에 들어가겠구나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단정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가장 크게 놀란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제자들과 유대인들입니다. 그것은 그들 역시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과 같은 생각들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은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서기관들이라고 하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성경을 베껴 쓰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성경을 얼마나 잘 알겠습니까? 모든 백성 앞에서 성경을 가르칠 수 있는 유일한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말은 다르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과 다르다는 것, 구별된 되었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 보기에 철저하게 성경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의로운 사람들이었습니다. 목에는 성구를 써서 걸고 옷술에는 율법의 계명을 적어서 달고 다녔습니다. 사람들이 보면서 바리새인은 의롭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주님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이유는 믿음의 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기에게 있는 의를 자랑하면서 하나님이 받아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착각입니다. 성경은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기관들은 성경에 정통했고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줄줄 외우면서 다녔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악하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것이 지극히 정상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악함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자신의 행위로 인해 하나님께 선하다고 인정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둘째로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라고 하는 것은 순종의 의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의로운 것 같아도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주님 앞에서는 아주 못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말만 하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못하는 위선자들이요 외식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한두 번도 아니고 무려 네다섯 번씩이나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에 말씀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서기관보다 나은 의인은 마음과 행동이 일치하는 순종의 삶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도 이런 말씀을 듣고서 이해하지 못하고 혼란을 겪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지 않았나? 인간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완전한 순종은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이 율법의 가르침이라고 했는데 꼭 순종을 그렇게 강조할 필요가 있는가? 그것은 믿음의 은혜와 역할을 오히려 깎아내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기독교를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출석하는 많은 사람들이 믿음 자체가 어떤 것인가를 잘 모르고 값싼 은혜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 신앙생활이 세상 사람의 삶과 구분이 안 되는 것입니다. 말은 잘 하는데 행동으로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영향력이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7장 20절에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좋은 믿음을 가졌으면 좋은 열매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순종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말씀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 속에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는 믿음의 의요 순종의 의입니다. 이것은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날마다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을 섬길 때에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들이 변화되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리새인과 같이 서기관들과 같이 외식하는 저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마음으로부터 주님을 순종하며 우리의 믿음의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앞길을 시온의 대로 같이 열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초대교회와 같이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사모하고 열심으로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대교회 일곱 집사와 같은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죽어가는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고 절망한 이들이 소망을 얻고 힘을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미국 사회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상황이 하루속히 끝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 수고하는 의료진들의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요 예배를 마쳤습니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새벽에 온라인에서 뵙겠습니다. 예배 후 개인적으로 10분 이상씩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가운데 행하며 믿음의 열매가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과 대한민국 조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애쓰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개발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희생된 가정들, 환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